얘들아, 내일 중간고사인 거 알지? 열심히 공부해서 일 등 해보자.
아, 나 시험 공부 안 했는데. 아, 진짜.
괜찮아. 나도 안 했어.
으,
아니, 그런데 우리가 공부하는데 왜 점수를 매겨야 하는 거야?
그니까, 왜지?
그러게 말이야. 왜 우리는 태어나기 전부터 계속 경쟁을 해야 하지?
응,
경쟁에서 이기는 자만이 성공한 사람이 되는 거지.
응.
우리가 공부하면서 서로 경쟁하는 게 좋은, 과연 좋은 건가?
음.
음.
어,
아, 종 쳤다.
그래, 우리 슬픈 얘기만 하지 말고 공부나 하자.
아, 그래.
그래.